메디치미디어 유튜브, 오늘은 매우 특별한 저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고도원의 아침 편지, 고도원 선생님을 오늘 저자로 모시고 주진우 기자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너무 오랜만에 봬요. 네.
네, 몇 년 됐어요.
그러니까요. 이십여 년 전에 산으로 떠났다. <laughs> 유유히 산에 가서 이제 편지만 띄우는 분이셨는데 속세에 내려오셨어요.
네, 네.
무슨 일이십니까?
주진우 기자 보려고 나왔어.
아, 저 보려고?
<laughs> 네.
아니, 그런데 지금 고도원의 아침 편지가 얼마나 됐죠?
지금 이천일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이십사 년 됐죠.
그렇죠?
어, 이메일로 한때는 한 사백만까지 구독자가 있었고, 요즘에는 조금 이제, 어, 네.
요새는요, 이렇게 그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런 것도 필요한데, 요새는 저, 저 누구 때려잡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얘기가 더 많이 좀, 제가, 그러니까요.
네. 때려잡는 것은 주 기자가 하시고,
대통령의 언어란 책을 들고 오셨습니다. 자, 김대중과 이재명의 말을, 언어를 가지고 분석하는 건데, 저 김대중 얘기는 할 말이 많아요.
네.
고도원 작가님은 김대중 대통령의 연설 비서관이셨죠.
<laughs> 그렇죠.
글을 쓰셨어요.
네, 네.
아, 그 글 잘 쓰는 분이신데 디제이가 거기서 글을 썼으면 최고의 문제인 거는 맞습니다.
아, 네, 그래요.
그런데, 그런데 이재명의 연설문, 그것도 가장 중요한 취임사, 그리고 대선 후보 수락연설을 봐주셨다면서요.
네네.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그 김민석 총리, 그때 그 수석, 어, 최고위원일 때 이분하고는 오랜 인연이 있어요.
네. 수석 최고위원. 네. 네.
그래서 우리 뭐 정치나 이런 사회현상에 염려하는 것도 어, 같이 공유하다가 그분이 징검다리 해서, 어, 하게 된 거죠.
예. 예.
네.
저 취임사는 좀 봐줘라. 그래서 수락연설은 좀 어떤 걸 담아.
음. 그래서 일종의 좌장 주필 역할을 했는데, 에, 중요한 것은 대통령 연설문이 사실은 진짜 스피커는 대통령 자신이에요.
예. 네. 예.
김대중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저는 초안 써드리고 기조 잡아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은 결국 대통령께서 하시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대통령 연설문 쓰는 사람을 ghostwriter라고 그래요.
예.
유령 작가.
그렇죠.
드러내지 않고.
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아, 겹치는 게 너무 많구나.
아, 그래요?
김대중 대통령하고 겹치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이분이, 이 두 분이 다 그 준비된 언어, 그리고 어떤 진정, 뭐 진정성, 그 다음에 어떤 국민을 중심으로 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겹치는 게 많아서 좀 정리해 봐야 되겠다.
네. 네. 예. 예. 네. 가장 말 잘하는 정치인, 가장 글 잘 쓰는 정치인, 가장 준비된 정치인, 김대중.
네네.
그런데 이재명도 말 잘합니다.
음.
이재명 글 잘 씁니다. 제가 저녁에 이재명이 이제 시장이었어요. 대통령이 시장이었을 때 저녁에 어떤 얘기를 해요.
네.
주 기자님 어떻게 될 생각하세요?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어찌 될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미 한 시간 안에 써요, 글을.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글을 아예 올렸어요.
네. 네.
지시를 한 적도 있어요. 근데 아, 저작권 잘 안 밝히지.
저작권은 밝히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저하고 토론했던 거, 저하고 얘기했던 걸 그대로 얘기합니다. 그대로 글을 씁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이재명의 첫 대중연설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연설은 저는 어디에서 꼽냐면요. 어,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때 촛불 집회 때, 촛불 집회 때 나왔을 때 어디에서 연설을 하냐면요.
그렇죠.
차에 타요. 작은 트럭에 타가지고 연설을 합니다. 근데 그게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울림을 줬어요. 그거 한번 찾아봐. 너무 좋아.
저기 멀리 변방 성남에서 온 이재명 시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대통령은 나라의 지배자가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머슴이요 대리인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런 그가 마치 지배자인 양, 여왕인 양 상황 순실이를 끼고 국민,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지금까지 대통령이 저질러온 온갖 부패와 무능과 타락을 인내해왔습니다. 삼백 명이 죽어가는 그 현장을 떠나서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에서 일곱 시간을 보낸 사실도 우리가 지금까지 참아왔습니다.
에, 광화문에서 저랑 만나고 있다가 그 홀 무슨 커피숍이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에 커피를 먹고 얘기를 하고 있다가 헤어졌어요. 그런데 이재명이 차를 마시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커피숍 앞에 와가지고 이재명을 외쳤어요.
음.
그런데 이재명 그때 시장이 내려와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연설을 합니다. 와, 잘하네.
음.
근데 그 전날 연설하고 그날 연설은 또 달라 있어요.
음. 그렇죠.
발전돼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이 사람 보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재명의 말과 이재명의 글은 뭐가 다릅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재명, 김대중 대통령이 다 손이 빠른 분들이에요.
예.
그리고 안에 품은 얘기가 많아요.
네.
그것을 말로 글로 품어낼 수 있는 분이고, 김대중 대통령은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그, 그 위기가 있었고, 어, 이재명 대통령은 그 짧은 시간에 정말 급성장하면서 내란 극복의 에, 시대 상황을 맞이해서 거기에서 이제 보여준 언어.
네. 네. 예.
저는 이제 언어를 하나는 눈으로 보고 이게 어떤 시각으로 세상을 보느냐, 어떤 자리에서 예를 들면 약자의 시각으로 보느냐, 아니면 길게 보느냐, 넓게 보느냐, 포괄적으로 보느냐, 이거 비슷하거든요.
예. 예. 네. 예.
거기에 이제 어떤 말을 쓰느냐.
네.
이게 말은 물론 글로 치면 손이 빠른 말이죠.
네.
손이 빠르다는 것은 준비가 잘 돼 있다는 거지.
예.
그리고 사유가 깊었다는 뜻이고, 그리고 이미 뭐 거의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스스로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음.
거의, 거의.
네, 예.
이것을 말로 풀어내는 능력이 있어요. 엄청난 연설가예요.
그렇죠.
아, 이재명 대통령이 갖고 있는 그 이 포텐, 그러니까 잠재력이라는 것은 한계가 어디가 일까?
예.
김대중 대통령도 거인이시거든요.
예.
이분 모시면서 이분의 한계가 뭔가를 생각을 했는데 <laughs> 저는 어, 직접 그 대화, 대화하고 이런 것은 아닌데 어, 엄청난 그 잠재력을 갖고 계신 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예.
저는 이 책을 통해서 고도원도 발견했어요.
와, 그래요?
왜 이렇게 글을, 아니, 제가 정말 그 전부터 팬이었지만 제가 백이 페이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네.
김대중의 정치 언어는 설득과 품격을 지녔다. 그는 어떤 주제를 이야기하더라도 논리, 윤리, 정의, 그리고 상식이라는 공통 언어로 접근했다. 그는 국민이 알아듣는 말을 쓰되 격이 떨어진 말을 절대 하지 않았다. 상식을 가진 국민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수준으로 언어를 끌어올렸다. 이재명에 대해서는 이재명의 언어는 상식에 기반하면서도 훨씬 더 생활 밀착형이다. 그죠?
맞아요.
그는 시장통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말을 즐겨 썼다. 그러한 언어는 정치의 거리를 좁히는 힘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쭉 비교를 하면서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이 문장 자체가 운율도 있고 비교도 있고 참 정말 마음에 듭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요. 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 그, 그 당시 후보의 말을 짧게 인용을 하셨는데, 국민은 어렵게 사는데 정치가 어렵다는 것은, 정치가 어렵다는 말은 정치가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 야, 정말 이재명 대통령 이 부분 제가 다시 읽고,
네.
야, 참 대단하다라고 했고, 또 이 부분을 찾아낸 우리 고도원 작가님께도 참 대단하시다. 이 길고 긴 토론회에서 예, 느꼈습니다.
네.
이재명의 말은 짧은데 음. 깊고요. 힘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 상식과 원칙, 음, 그렇고 현실.
음.
항상 서민의 눈에서, 항상 약자의 편에서 그렇게 던진다는 것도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음. 음.
예, 예.
물어보려고. 자, 대통령의 언어, 그러니까 김대중, 이재명, 이재명의 눈과 말과 글과 몸이 이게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하다. 고도원 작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대통령의 말과 눈과 글과 몸이 돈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한테는. 왜 지금 이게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왜 이게 먹힌다고 보느냐?
어? 네.
왜 출간하게 됐느냐?
네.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계기로 우리 정치에 말이 돌아왔습니다.
네. 네.
순리, 상식. 그전에는 음주가 있었죠.
네.
<laughs> 음주와 오십구 분 연설이 있었는데 그 말 같지도 않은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계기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민주주의, 제대로 된 정치, 그리고 제대로 된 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고, 이 시기에 김대중, 김대중 대통령의 태조잖아요.
네.
태조. 태조의 말과 태종인지 세종쯤 되는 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예, 예.
전 태종으로 보고 싶어요. 네.
그분의 두 분의 말을 제일 잘하는 전문가에게 책을 하나 씌우면 대박이 나겠다.
네.
<laughs>
대박까지는 아니고요.
예.
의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대박을 좀 만들어주세요.
아, 요즘은 누가 책을 읽나요? 그냥 용기로 쓰는 거죠.
근데 그,
근데 이 책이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 주, 중요한 게 아니고 대통령의 언어는 리더십의 핵심이잖아요.
예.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언어란 말이죠.
네.
근데 언어가 너무 아까 잠깐 얘기를 했지만 반면교사가 등장을 한 거잖아요.
예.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지만, 그런데 이 언어가 다시 회복이 되고 이것은 단순히 대통령의 언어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미래 세대, 어, 비즈니스맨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 지도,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지도자라는 것은 엄청난 게 아니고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잖아요.
네네.
그 사람들에게 어, 대통령의 언어, 눈, 글, 말, 몸 이것은 도움이 되겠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해요. 많이 팔리게 해주세요.
네, 그 국민들한테 정치인의 말 이렇게 물어보면요, 분명히 윤석열이, 윤석열의 말을 생각할 거예요. 어, 그 말이 맞네. 상현이한테 내가 해주려고 했는데.
아, 이건 정치인의 말이 아니라니까요.
자, 정치인이야.
대통령의 말, 대통령의 언어.
자, 김, 김건희의 말. 대, 진짜 대통령이었습니까? 김건희의 말. 당선인이요, 당선인이요. 그러면서, 어, 이러라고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면 윤석열의 말은, 어? 전직 대통령의 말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전문가가 보기에는.
아니, 소음이죠, 소음.
소음.
어, 백색 소음도 아니고 아주 그냥 흑색 소음.
그러니까 대통령, 지도자의 언어의 핵심은 신뢰감을 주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 말에 진정성이 있어야 되고 앞과 뒤가 맞아야 되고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그런 요건에서 단 하나도 맞지가 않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거예요.
네.
그런데 김대중, 이재명의 언어는 그게 있어요.
예.
무슨 진정성이 있어요. 앞과 뒤에 말을 맞춰. 만약 그게 틀어질 때에는 중간에 그 징검다리를 삼아서 이것이 왜 변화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예.
그러니까 그, 그, 그 언어에 사람들이 공감을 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따르게 되고, 이게 지도자의 언어는 그 말로 사람을 따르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 책을 쓰면서 아, 대통령의 언어 속에는 어, 감동과 치유의 유전자가 필요하다.
예.
위로가 돼야 돼.
네.
뭔가 희망이 생겨야 돼.
네.
야, 저, 저분이 계심으로 내가, 어, 어, 좀 사, 어, 살 수가 있구나.
힘이 되죠. 네.
아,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겠구나. 이런 희망의 그 유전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이게 전임 대통령이 이게 백 퍼센트, 뭐 영 퍼센트죠. 영 퍼센트.
예. 두 분께서는 그 김대중 청와대 때 청와대에 계셨어요. 예. 가까이에서 본 김대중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어떤 점을 배우셨습니까? 먼저 김현종 대표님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뭐 저야 김대중 대통령 겪은 거는 우리 고도원 작가님에 비하면 아주 짧은 기자 시절까지 합치면 뭐 한 육, 칠 년 정도인데, 그분은 일단 말에 설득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은 사실 말을 잘해서 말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살아온 고생을 감안할 때 그분의 말이 힘을 갖는 거지, 그냥 말만 잘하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죠. 국민들에게 고통을 줘서는 안 된다. 뭐 내지는 국민에게 응? 복지를 증진시켜야 된다. 다 어렵게 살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말이잖아요.
네.
윤석열이나, 아니, 우리 윤석열, 김건희는 꺼내지 맙시다. 거긴 수준 이하니까. 음. 다른 뭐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명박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였고, 좀 더 붙여주시죠.
아니, 우리 저 김현종 대표는 저하고도 인연이 약간 네 가지 겹친다고 했는데, 하나는 뿌리 깊은 나무 제가 기자를 했잖아요. 뿌리 깊은 나무 강제 폐간이 됐거든.
네. 네.
전두환 아저씨가.
예.
그 다음에 나온 책이 샘이 깊은 물 기자였어요.
네.
그때부터 이제 잘 따르던 후배였고, 중앙일보에서 중앙경제를 창간할 때 기자들을 스카우트했어요. 제가 추천해서 중앙일보 기자가 됐고, 또 청와대 들어갈 때 또 같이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김대중 대통령을 모시는 그 공감대가 있고, 김대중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의 언어에는 개인 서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떤 서사냐면 고, 고난의 서사가 있어요.
네, 그렇죠.
사선을 다 넘겼어.
네.
보통 고생이 아니야. 와, 어, 어, 보통 고생이야.
죽을 고비를 다 넘겼죠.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모든 고난을 다 극복했는데 얼굴에 도끼가 없어요.
한이 맺혀 있지 않아요.
아, 그래요?
한때는 이재명 어, 대통령의 눈에 그, 그런 기가 있어요. 그 기운이 있었는데 요즘 그게 사라졌거든요. 그리고 그 고난의 경험을 극복하면서 생겨난 언어들이 있어요.
네.
여기에 김대중 대통령 독서가 들어갑니다.
예.
어마무시한 독서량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거기에서 태어난 그 탄생한 레토릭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김대중 대통령의 언어는 개인 서사, 고난의 서사, 그리고 정책과 관련된 선견지명 있죠.
네. 네. 네.
실사구시, 상인의 기질, 상인의 현실 판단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한 정책, 실용적인 정책 공통점이 있고요.
상인의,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디제이 언어에는 시적 상상력이 있어요.
네.
시가 있어, 시.
예.
이재명 대통령의 언어에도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걸 좀 도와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이분은 조금 어, 겸연적으로 하시더라고.
음.
수줍해.
아.
어, 좀 멋스럽다든지 뭐 이, 이, 이런 거 일체. 예, 그런데 언어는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대통령 언어에는 멋이 좀 들어가야 되거든.
네.
어떤 시적 레토릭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차이가 있어도 요약하면 어쨌든 그 고난을 극복하면서 생겨난 고양된 언어, 어, 품격 있는 언어, 어, 고상한 <laughs> 거.
네.
그런데 디제이는 확실히 철학적이에요.
네.
지금까지 노력에 열 배, 백 배, 천 배를 더해서 다음에는 반드시 이깁시다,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끝이었다면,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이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지도 않습니다. 여기는 그냥 첫 번째 출발의 시작 지점이었으니까 우리가 첫 발자국에 실패를 했을지라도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누리는 공정한 경쟁 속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몫을 누리는 진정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우리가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은 훨씬 현실적이에요.
현실적이죠. 현실적이죠.
바로 옆에서 친구가 얘기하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귀에 쏙쏙 박힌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더 하면 고난의 서사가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런 양반이 이렇게 평범하게 얘기해요.
육 년의 감옥 생활, 참으로 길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나의 감옥 생활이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한 값진 희망의 불꽃이 되리라 생각했어요. 이 김대중 대통령 얘기인데 팔십육 페이지. 아니, 보통 사람이 어, 저도 감옥 갔다 왔어요. 뭐 저의 고생이 뭐 이렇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얘기하면 아, 그래 그런가 보다 하는데 디제이의 서사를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참 평범하게 얘기하는데 울림이 팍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도 고난의 서사가 있는데 이 양반 글에서는 또 이런 게, 이 책을 보면 궁리가 있어요. 궁리. 그 양반도 진짜 궁리 많이 하잖아요. <laughs> 궁리인데 이게 이제 인생에 대한 궁리죠. 희망과 시련은 늘 함께 다닌다.
음.
하지만 시련의 역할은 사람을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강도와 절실함을 시험하는 것이다. 긍정과 희망이 나의 무기가 되었다.
네.
아, 이 양반 칼 맞고 뭐 저 뭐야 체포동의안 가결되고 이 과정을 아는 찐팬들 입장에서는 이 말이 또 얼마나 와닿습니까?
예. 그리고 또
아이,
말이 사람이에요.
이제 여기 그래서도 지금 작가님께서 짚어놨지만, 예, 이 고난을, 고난을 나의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거를 그 국민들한테 돌려줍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살려주신 목숨이니 앞으로 남은 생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만 살겠습니다.
음.
이, 이 테러 당한 이후에 병원에서 퇴원하면서 하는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윤석열 뭐 팬티바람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불과 며칠 사이를 놓고 뭐, 뭐 여러 가지 이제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의 옥중 생활을 거의 육 년, 칠 년 했거든요.
예.
단 한 번도 그 환경에 대한 불평을 글 한 줄 남긴 게 없어요.
검찰, 경찰의 탄압, 판사가 이렇게 판결 내렸다 이런 얘기도 없어요.
일치 없어요. 다만 거기에는 깊은 사유를 한 거야. 그리고 겨-, 견뎌낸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독서, 명상 이런 것들로 이제 견뎌낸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의 그, 어, 그 전임 대통령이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야, 같은 <laughs> 인간인데
네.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그, 그 차이라고 하는 거에 정말 <laughs> 왜 우리가 뭐 하늘과 땅 차이, 뭐 천국과 지옥 차이 얘기하잖아요.
예.
하나는 지옥이고 하나는 <laughs> 천국이고 그래요.
네. 계엄 이후에, 계엄 이후에 이 피폐해진 민생을 다독이기 위해서 이 달려다니는 이재명이 또 생각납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질문이 무섭거든요.
예.
준비되지 않으면 오금 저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분도 그 질문이 얼마나 예리합니까?
깊죠. 깊어요.
내가 대통령이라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누가 마이크 들이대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이게 몸에 배는 거예요.
아니, 좋은 지적인데요. 절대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안철수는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안철수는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싸울 필요가 없는 상황, 그것이 평화다.